키린이 키린이 친구들 안녕. 오늘은 허리케인 메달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달을 뽑아가지고 브롤스타즈 관련된 아이템들을 여러가지 많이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달통에 메달이 몇 개 없어가지고 백 원 대신 메달로 교환했고요. 요걸로 넣으면서 오늘 과연 얼마나 많이 뽑을지 궁금하네요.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 넘어야 돼요, 여러분들. 아, 처음부터 꽝. 제발, 제발. 아, 또 꽝. 오랜만에 메달로 넣고 플레이해보네요. 야, 왜 이렇게 꽝이 심하지? <laughs> 아, 첫 스타트가 안 좋은데? 많이 나오겠지? 이제 팔십 될 것 같은데? 야, 뭐야. 사 연속 꽝. 드디어 됐다. 자, 봅시다. 팔십육 나왔고요. 과연. 오! 야, 네 개 나왔어. 자, 그래도, 어, 처음에 많이 나왔네요. 야호! 자, 오, 이십 개! 아, 두 개. 아깝다. 아, 열 배인 이십 개 나올 수가 있었는데, 아까워요. 야, 팔십팔. 오, 두 개 좋아. 오, 되게 높다. 구십팔. 아, 두 개. 제발. 오, 네 개다. 아싸, 나이스. 벌써 두 개 나왔네요. 제발. 오케이, 두 개. 나이스. 대박. 구십이. 아싸! 두 개. 야호. 제발, 일곱 개. 아, 두 개. 한 칸만 더 가지. 돌아, 돌아. 이십 개 아니고, 두 개.
제발. 아싸, 네 개. 나이스. 오, 힘들어. 와, 두 개. 제가 처음에 메달 오십이 개로 교환을 했거든요. 마지막 메달이네요. 제발, 제발. 아, 오십이 개를 메달 써서 일단 중간 점검으로 이 정도 나왔습니다. 돈전으로 바꿔가지고 제가 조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돈전 사천 원치로 교환했고요. 이 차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호. 팔십육, 제발. 자, 두 개, 나이스. 아, 자, 이십 개는 기대 안 해야지 나오겠죠? 기대가 되는데. 자, 두 개. 아, 오늘 일곱 개가 안 나왔거든요? 한번 나와줄 때 되지 않았니? 아이씨, 아깝다. 이십 개 나올 줄 알았는데, 두 개. 오, 이십 개! 아!
A few minutes later.
오케이. 자, 일곱 개 나오자, 오늘 한번. 아, 두 개. 보자, 구십 개. 아, 구십 개래. 오, 네 개. Nice. Nice, nice. 자, 마지막 백 원. 이 마지막 백 원에서 일곱 개 아니면 이십 개 나올 거예요. 제발. 물론 돼야 되는데. 아, 꽝. 뽑은 거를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달을 세어본 결과 한 줄당 열 개씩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하고 두 개예요. 그래서 육십이 개를 뽑았고요. 브롤스타즈 관련된 아이템으로 교환해보도록 할게요. 자, 메달 반납하러 갑시다. 자, 메달을 여기다가 두고, 자, 전에 제가 한 개가 있어가지고 그거 포함해서 육십삼 개, 육십삼 개를 상품으로 교환해 보도록 할게요. 딱지예요, 딱지. 자, 딱지가 요렇게 생겼는데요. 다양한 캐릭터들이 많죠. 요거 한 판에 천 원이거든요. 이거 하나 살게요. 두 번째로 살 브롤 아이템은 팝소켓. 자, 팝소켓이 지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전설이 있을까요? 어, 전설이, 아, 아직까지는 안 보이는데, 아, 전설만 딱 뽑아갔네. 그러면 제가 원하는 걸 딱 해야 되는데, 아, 다이너마이트도 좋고 보도 좋고 포코 좋은데 좀 잘 나온 캐릭터가 이 포코 스킨이 조금 마음에 드네요. 자, 요걸로 하나 할게요. 이거 하나에 천 원이에요.
여기에 스티커가 있습니다. 스티커. 어. 자, 요거는 얼마에 써있지? 아, 이건 오백 원이구나. 자, 그럼 한번 스티커를 봐볼까요? 오, 모티스, 니타. 그래도 브롤 하면 전설이죠? 전설 캐릭터. 어, 여기 있다. 스파이크. 일단 여기. 다음, 오, 크로우도 있네. 자, 크로우도 있고. 자, 전설 많이 있는 게 있나? 아, 상자도 있어요. 크로우도 있고.
얼마짜리요?
야, 귀엽다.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팔천 원.
엄청 귀여운 게 많네요. 음, 정했습니다. 저는 요걸로 할게요. 어, 시바견이 너무 귀엽게 잘 나와가지고 요거 스티커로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에 열쇠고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대왕 딱지도 있고 다른 딱지거든요. 요거 하나 할게요. 또 어, 요것도 하나 사고, 카드팩도 한 팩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걸로 하나 할게요. 랜덤 피규어가 이천 원이고, 그 다음에 대왕 딱지가 천 원, 어, 그 다음에 요거 열쇠고리가 있는데 열쇠고리는 패스하고 대왕 딱지도 패스하고 그냥 피규어 하나로 할게요. 자, 피규어. 아, 과연. 자, 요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예.
받으면 된다.
네. 제가 팔백 원 받아야죠. 메달 두 개를 더 뽑기에는 애매할 것 같아서, 자, 팔백 원 받고 교환한 것들을 한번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브롤스타즈 딱지예요. 딱지. 자, 보면
포코도 있고 벚꽃 스파이크도 있고 불사조 크로우, 타라 아, 등등 여러가지 캐릭터가 있는데요. 어, 되게 골고루 있어요. 엄청 골고루 캐릭터들이 많거든요. 여기가 지금 하나 빠졌어요. 이거 빠지고 요것도 이렇게 있는데요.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전설이니까요.
옛날 느낌 스타일로 그런 딱지예요. 뭐 캐릭터만 브롤스타즈지.
전설 캐릭터라 별이 굉장히 많네요. 아, 에이치피하고 그 다음에 공격력, 그다음 특수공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개. 그리고 다른 딱지 하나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요거를 개봉하니까 이렇게, 이야, 앞뒤로 엄청 많아요. 오, 진짜 멋있다. 진짜 딱지다운 딱지로 나왔습니다. 와, 비교를 해보면 요건 되게 얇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가 되게 두꺼워요.
자, 요걸 딱 뜯고 앞에 말한 딱지랑 비교를 하면요. 자, 별은 똑같이 있어요. 그 다음에 공격력하고 생명력. 두 번째 소개할 딱지는 이름이 적혀져 있고 브롤스타즈 로고랑 가위바위보까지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제가 어, 딱지를 둘 중에 하나 산다면요, 저는 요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뒤에도 딱 보면은 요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뒤에. <laughs> 근데 반면에 요거는 딱 브롤 관련된 로고도 있어가지고 더 딱지스럽지 않아요?
되게 두꺼워가지고 딱지 칠 맛이 날 것 같네요. 하, 좋다. 되게 멋있네. 딱지는 여기까지 소개하고요. 다음 소개할 아이템은 브롤스타즈 스티커입니다. 앞뒤로 해서 스티커가 있네요. 자, 로사, 칼, 그 다음에 시바견, 니타, 벚꽃, 스파이크, 데릴, 그 다음에 락스타, 콜트, 어, 시바견, 니타, 크로우, 쉘리, 로사, 엘프리모, 그 다음에 불까지 이런 식으로 오백 원짜리 스티커 다 하나 또 사봤어요. 다음은 브롤스타즈 팝소켓이에요. 요것도 종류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나마 제일 스킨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포코로 다 했습니다. 브롤스타즈 레트로폴리스 한 팩을 샀습니다. 요, 과연 요번 카드팩에서는 뭐가 나올까요? 궁금하네요.
자, 중복이 아니길. 자, 오, 야, 모티스 있죠. <laughs> 크로우 있죠. 니타도 있고, 발리도 있어요. 레온도 있고, 리코도 있고, 포코도 있고, 타라도 있고, 엘프리모도 다 있습니다. 중복이네. 자, 새로운 홀로그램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저는 올 중복입니다.
랜덤 피규어 개봉기를 했었는데요. 요번에는 중복 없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과연 자, 바로 피규어가 뭐가 나올까? 어? 아, 타라. 난 콜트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머리가 딱 나왔을 때 어, 머리 색깔만 보고 콜트인 줄 알았습니다. 아, 타라 있네요. 근데 뭔가 느낌이에요. 제 느낌인데 저번 타라보다 뭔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똑같은 타라인데요. 그냥 나온 거는 여기 조금 더 잘 나온 것 같다. <laughs> 그 다음 카드 한번 볼게요. 카드는 스파이크, 스파이크. 야, 뭐야 이거. <laughs> 와, 이럴 수가 있어? 야, 삼 스파이크 나왔습니다. 전설. 요, 이거 뭔가 느낌이 좋은데? 어, 근데 가위바위보도 다 똑같네? 어, 가위바위보도 가위, 가위, 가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삼 스파이크랑 어, 타라까지 이렇게 뽑았네요. 그렇게 해서 제가 브롤스타즈 관련된 아이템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어, 메달 뽑기로 뽑은 메달로 교환하니까 또 새로운 맛이 있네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브롤 아이템은 브롤스타즈 딱지였습니다. 오늘 베스트 아이템이었어요. 나머지도 다 괜찮은 아이템들이에요. 그래서 브롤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하나씩 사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 때 봬요. 키뻐.